풀하우스라고 부산에서 바닷가에서 엄청 큰 카페 하시거든요.
네.
세상의 모든 직업을 소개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헌터스 여러분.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윤떡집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하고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인천 서구 검암동에서 조그맣게 떡집을 운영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만드는 떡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굳지 않는 꿀떡, 속 안에 앙금이 들어가 있는 굳지 않는 인절미류를 주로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갖고 뭐 이렇게 전통 방식을 뭐 무시하고 만드는 건 아니고요. 전통 방식을 계승해 가면서 변화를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얼려놨다가 실온에다 놓으면은 샤워하고 나오면 녹아 있더라고요.
네네.
보통 음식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있는데 떡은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보관돼요?
네. 고객들한테는 뭐 한 3개월에서 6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냉동고만 안 고장나면 뭐 1년 이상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진짜로? 얼어만 있으면 그냥 <laughs> 언제 녹여 먹어도 되는 거네.
네네. 네네.
집 앞에도 떡집이 있는데 저녁 때 가면은 뭐 서비스도 주고 하잖아요.
예, 예.
그래도 남은 떡이 있을 것 같은데 편의점 같으면 알바생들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폐기시키기 전에. 떡은 어떻게 해요, 이거를?
저희는 자치단체 지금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40대 한 중반 정도 되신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떡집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네. 8년 정도 됐습니다. 네.
8년. 그 전에 하셨던 뭐 직업이나 아르바이트 같은 거 있으셨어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해봤는데, 뭐 렌즈 회사, 뭐 신문사, 장애인 용품, 뭐 수입업 등등등.
네. 결론은 이제 안 좋게 끝났으니까 이제 떡집을 하신 건데, 수많은 직업 중에서 떡집을 하게 된 뭐 계기가 있어요?
<laughs> 네. 네. 제가 어렸을 적부터 이제 그 떡 기술을 좀 배우긴 했었는데, 수입업을 맨 마지막에 하다가 쫄딱 망해서 할 줄 아는 게 이제 떡일밖에 없다 보니 떡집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직원은 그럼 몇 명?
지금 4명 있습니다.
4명 있는 거고.
네.
몇 시쯤 오픈하세요, 그러면?
떡이 나오는 시간은 뭐 8시, 9시 정도 돼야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고요.
네.
보통 저희 이제 출근 시간은 한 4시, 5시.
와, 새벽 4시, 5시.
네네.
부지런하지 않으면 못하겠다, 이거.
그게 제일 힘들어요.
그죠?
네.
그렇다고 또 일찍 주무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8시, 9시에는 자려고 노력.
아, 진짜로요?
네.
아, 그럼 매장 판매 시간은 한, 녹화 빨리 해야 되겠다, 이거.
5시까지.
<laughs> 음식점이나 이런 데 보니까 재료상들이 뭐 재료도 갖다 주잖아요.
네.
여기 있는 재료들은 어떻게 다 사오세요, 그러면?
쌀 같은 경우는 미리 시켜가서 저희 이제 창고에다 보관을 해놓고 있고요.
네네네.
그 이외 부재료들은 저희가 시키면 이제 새벽에 갖다 주세요.
아, 인절미잖아요.
네.
이런 건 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봐도 쉬울 것 같아요, 얘네는.
네.
만들기가.
제가 가르쳐드리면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럼 여기서 제일 어려운 떡이 어떤 떡이세요?
네. 제일 어려운 떡은 예, 꿀떡.
만들기가. 네. 여러분들 이 꿀떡이 제일 어렵답니다. 이유가 있어요?
보통 일반 떡집에서 뭐 아침에 만들어서 저녁 되면 굽는 꿀떡 같은 경우에는 예, 그런 것들은 굉장히 쉬워요.
네. 막 굳죠. 예.
제가 지금 만드는 떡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보셨겠지만 뭐 굳지 않는 꿀떡이라고
아, 그럼 안 굳는다 그러면 뭐 어떤 다른 첨가제 같은 건 넣는 건 아니고요?
글루텐이라는 감자의 전분 성분만 이게 100% 패는 가루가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굉장히 또 열에 민감해요. 80도 이상선은 그냥 역할을 아예 못해요.
못하고.
네.
떡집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증은 당연히 있어야 될 거고, 관공서에 신고나 허가받을 사항이 있어요?
네. 영업등록증 하나면은 네네.
등록증. 간단하네요.
간단합니다. 기술만 있으면 됩니다.
기술만 있으면. 주로 손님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오세요?
30, 40대 아기 엄마들.
인터넷으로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인터넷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으로 안 팔 수가 없어. 오프라인하고 온라인 비중은 어느 정도?
저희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오프라인이. 네네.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고, 떡이랑 뭐 약과도 있고 뭐 여기 뭐 가래떡도 있고 한데 제일 많이 나가고 인기 있는 떡은 뭐예요?
네. 꿀떡이요. 이쁘잖아요.
요게 꿀떡이죠?
네.
한 입에 쏙쏙 들어가니까 이게 인기겠다.
저희보다 쬐끄만 꿀떡 없을 겁니다.
그러네.
네.
저거 한 10개 먹어야지 되겠다. 아주 큰 건 없어요?
크게 만들고 싶은데 주 고객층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애기 엄마들이다 보니까 쬐끄맣게 만든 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지. 네. 우리 동네 떡집은 저는 찹쌀떡 있잖아요. 옛날 하얀 거.
네. 네.
그런 걸 좋아하는데 꼭 견과류를 막 뒤집어 씌워놔고 비싸게 받고 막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요즘 하얀 찹쌀떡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여기도 없죠.
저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사 먹고 싶은데 없더라고.
네.
인터넷에밖에 없어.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 말씀하시죠?
네, 맞아. 요런 식으로 제가 말하는 건 옛날 그 찹쌀떡 이렇게 밤에 파는 거, 하얀 거, 그런 거는 없더라고요, 거의.
네, 네. 저희는 여기 속 안에 생딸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 딸기 퓨전이네.
네. 네.
보통 요 정도 되는 것들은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 거예요?
3,500원씩. 요 한 팩이면은 밥 한 그릇 양 됩니다.
요즘은 소주에도 열량 칼로리 표시하더라고요.
네네.
떡집은 그런 건 없어요, 아직은? <laughs> 법적으로 해야 된다 그런 건 없는 거죠?
아, 그런 건 없습니다. 네.
근데 유난 떠는 사람도 있잖아. 와서 뭐 열량 몇이에요 그러면 진짜 곤란하겠다.
네네. 아, 저도 이제 저칼로리를 좀 이제 만들어 보려고 요즘에 좀 이제 개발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겠네. 칼로리에 민감한 분들이 많으니까.
네, 다이어트 떡.
저도 제사 끝나면 생밤하고 약과를 제일 먼저 먹거든요.
네.
근데 약과가 저 열량 높죠.
100% 찹쌀에 뭐 기름으로 튀긴 거니까, 네.
튀긴 거니까. 아까 4시에 이제 떡을 만드신다고 했는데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세요?
네. 떡을 만드는 거는 뭐 한 10시, 11시, 뭐 정말 바쁘다 그러면은 뭐 12시, 1시까지도 만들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도 있고요.
네.
포장까지 하면 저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직원들이 포장을 하는 거고, 꽃집도 뭐 어버이날 졸업식 이럴 때는 막 정신없대요.
<laughs> 네. 네. 네.
새벽까지 만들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떡도 바쁜 시기가 있어요.
저희는 명절 전, 그때가 대목입니다.
코로나가 뭐 거의 끝나서 이제 마스크 권고사항이 됐잖아요.
네.
그래도 다 쓰고 다니더라고 사람들.
네.
<laughs> 코로나 때 매출 영향 받으셨어요?
코로나로 인한 매출 영향은 그닥 그렇게 크게는 없었습니다.
오, 다행이다.
네.
그래도 잘 넘기셨네.
네.
요즘 보면은 떡집에서 커피 팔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건 생각 안 해보셨어요?
네. 생각을 해봤는데 두 개를 한꺼번에 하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벅찬데, 네.
네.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저희 처가 쪽 사촌이 풀하우스라고 부산에서 바닷가에서 엄청 큰 카페 하시거든요.
네. 네.
그분이 방송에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쌀떡을 만들어요. 거기에 팥도 넣고 안 넣은 것도 해갖고 해외까지 나가거든요.
네.
장사 엄청 잘 되더라고요.
네네.
저번에 잔뜩 주셔갖고 먹었는데 그분은 둘 다 하더라고. 빙수, 커피, 떡. 서민갑부에도 나왔더라고요. 지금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거 아니에요.
네.
학부형들이랑 만날 기회가 있잖아요. 뭐 맥주 한 잔 먹을 때 떡집 한다 그러면 뭐래요, 주변 사람들이?
네. 네네. 일단은 뭐 힘들겠다.
떡 좀 사주고 그러지 않나요?
지인분들은 많이들 오고 가요.
그죠?
네.
쌀 소비도 많이 줄어든다 그러잖아요.
네.
우리 집만 해도 뭐 거의 쌀은 많이 안 먹으니까.
네.
떡집 미래 전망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미래 전망은